이천 년대 초 충청북도 깊숙한 곳, 지도에도 잘 나오지 않는 외딴 마을에서 벌어진 기이한 실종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치 전설처럼 떠돌지만 실제로 그 마을에 살았던 사람들은 아직도 그 공포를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신혼부부의 이사로부터 시작됩니다. 도시 생활에 지친 젊은 부부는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충북의 작은 마을로 이사했습니다. 낡았지만 정감 있는 시골집, 맑은 공기, 친절한 이웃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사 온 첫날 밤 남편은 늦게까지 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먼저 잠이 들었고 남편은 마지막 짐 상자를 정리하려던 순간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치 짐승의 울음소리 같기도 하고 사람의 신음소리 같기도 한 기묘한 소리였습니다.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시 짐 정리를 시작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크게 그리고 더 가깝게 들려왔습니다. 불안감을 느낀 남편은 창밖을 내다봤지만 짙은 어둠만이 그를 맞이할 뿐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남편은 깜짝 놀라 깨어났습니다. 옆에 있어야 할 아내가 사라진 것입니다. 집안을 샅샅이 뒤져봤지만 아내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어딘가 불편한 기색을 보이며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실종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신혼부부가 그 마을로 이사왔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이사 온 첫날 밤 아내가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남편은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 역시 마을에 들어오자마자 연락이 끊겼습니다. 외부와의 연결이 완전히 단절된 고립된 마을 그곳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마을 사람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그곳은 원래 그런 곳이라고. 경찰도 심지어는 귀신을 쫓는다는 무당조차도 그 마을에 발을 들였다가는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늪처럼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저주받은 땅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마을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신혼부부들은 계속해서 사라지는 걸까요? 그리고 경찰조차도 돌아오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은 다음 회에서 공개됩니다. 다음 회에서는 사라진 사람들의 흔적을 쫓아 마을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과연 당신은 이 미스터리를 풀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추리를 공유해주세요.